이거 이번 컨셉은 어떡합니까?
이번 컨셉은 우리 공군 컨셉으로 가자.
공군 컨셉.
나 이거, 나 복장, 이거.
파이터입니까?
파이터, 아니, 다른 거 있나?
다른 거?
아니야, 이거만 한 게 없어.
야, 이거 좋다.
이거밖에 없네, 파이터.
자, 가자, 가자. 야, 멋있다잉.
간지 터지는데?
출발한다.
와우.
약간 그 정화조 작업하는 사람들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약간 걷기 힘들어 보이는데?
자, 이번에 한 번에 깨자.
차. 아, 저기, 님, 내려요. 내가 운전할게.
내가 운전할게.
님이 운전하면 안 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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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두고 가지 마. 안 돼.
가자. 아, 저 보트 있는 데로 가야 되는구나.
제가 웨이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님, 저희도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그거 니네가 찍어야 돼요.
님, 그거 맵 좀 찍어줘요, 맵 좀.
좋아. 아, 정확한 턴.
아, 좋았고요. 방금 양악선 스페셜 나왔고요.
아주 좋았어요.
네. 거의 10점 만점에 9.7점짜리 턴이었죠?
아름다웠어요.
좋았어요.
<clears throat> 아, 따.
아, 네, 형님이 확실히 GTA 짬밥이 있어서 그런지 운전 하나 잘하시네.
그럼, 야, 내가 패드를 했으면 더 잘했어.
방금 그 턴도 굉장히 다분히 의도적인 거였잖아요. 그죠?
당연하지. 아우.
왜 이래?
아, 렉이 좀 걸리네?
나만 끊긴 게 아닌가?
이게 콘솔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laughs> 그런 렉이야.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은 이런 거야.
콘솔에서는 되게 부드럽다고.
콘솔에서는, 그러니까 콘솔은 외국인 만나고 그런 맛이 있었는데 여기 무슨 한국인 수용소 같아요.
아니야, 외국인도 만날 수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한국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이 미션 때문에 이거 너무 끊기는데?
한국인 서버를 따로 파준 것 같아. 세션.
여기는 조금 끊기나 보다, 여기는. 응.
막 차들이 순간이동해, 형님.
어? 그 정도는 아닌데?
아니, 나 인터넷 때문에 그런가?
아, 또 형님이랑 이렇게 드라이브 하는데 제가 귤을 또 안 챙겨왔네, 또.
아이씨, 차선 잘못 탔다.
아, 뭐야.
아, 뭐야.
아이씨.
아, 진짜 형님의 운전 실력을 잠시나마 믿은 제가 너무 어리석었네요.
야, 운전 실력은 좋아. 어? 길을 못 찾는 것 뿐이지.
아이씨.
운전 실력이 좋으면 뭐해. 길을 못 드는데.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갈 듯 말 듯.
이상해.
어?
아,
야, 우리 왜 여기로 가니?
야, 너가 운전하는 거 아니야, 담담아?
예, 제가 운전해요.
<laughs> 뭐해, 빨리 와.
아, 근데 이게 막 갑자기 차선이 막 바뀌어, 렉 때문에.
<laughs> 차선이 바뀌어.
거의 다 왔어, 우리는 거의 다 왔어.
아이. 야, 운전 좀 똑바로 해라, 얘들아.
형님.
뭐 하는 거야.
어?
제가 그 뭐지? 이거 게임 같이 안 한 동안 새로 오신 분들 많죠?
많지.
저를 모르시는 분들 많죠?
당연하지.
알았어요.
<laughs> 당연한 거 아니니?
아, 손무릎. 아, 손무릎.
야, 네가 방송을 열심히 해서 네 이름을 알리란 말이야.
아니, 근데 최근에 안 해서 그런지 저 막 그렇던데? 인지도 개 내려갔던데?
아, 여기 정도면 되겠다. 내려.
자, 가시죠.
빨리 빨리 와.
500m 남았습니다, 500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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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m, 200m.
하.
하.
좌.
좋아. 와, 방금 좀 멋있었다. 방금 영화 같았다.
좋았어. 보트 딱 한 대 있네. 이거 뭐 앱이나 보다.
얘 갖고 애비나 보다.
아, 나 이거 운전하면 안 되겠다. 나도 운전 못하네.
형님, 애비나 보다는 어디 말이에요?
앱인다?
애빈다가 어디 말이지?
서울말이겠지.
중국말.
뭘 중국말이야. 빨리 와, 이 새끼 너는.
이 짤지엔.
아니, 애빈다가 서울 말이야?
야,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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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몰라?
형님 어디서 태어나셨는데요?
경기도.
경기도인데 애빈다라는 말을 써?
서울에.
아니, 저희는 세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세빈다나 애빈다나 그거지, 뭘.
그니까, 아니, 세빈다가 그런 말 아니야? 부산말?
야, 저기 뭐가 불빛 집 있거든? 야, 저거 설마 배야, 저거?
배 같은데? 배인 것 같은데?
아,
설마 항공모함 나오나요?
뭘 항공모함이야. 저기서 애비는 거지.
저 배 좀 큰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항공모함은 아닌 것 같고, 저기서 그냥 뭔가 많이 애비는 것 같은데.
크루즈선인가?
그니까.
크루즈 같은데? <coughs>
아니다. 항공모함이다. 맞다. 항공모함이다.
항공모함이라고?
오졌다, 야. 클래스 오졌다, 야.
아, 진짜? 이야, 항공모함 외진다.
스케일 오졌다.
아, 파도 존나 높네, 이씨. <laughs> 아, 파도 핵 높아.
아, 심장 떨려.
형님의 그림 같은 플레이를 파도가 그거 하는 거죠. 막고 있는 거죠.
노인과 바다 찍는다.
아.
형님, 파도 때문에 가슴이 출렁출렁거려요.
보내주십시오. 보내주십시오.
쇼!
하! 하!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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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높이 올라가.
이러면 진짜 배무지 애지겠다, 진짜.
와, 대박이 오지네.
야, 파도가 끝도 없이 생겨나 계속 뭐야, 이거?
와, 장난 아닌데, 파도?
형님, 운전이 너무 거칠지 말입니다.
어? 어쩔 수가 없어.
형님, 가까워지지 않고 있는 것 같지 말입니다.
가까워지고 있어, 지금 봐봐. 야, 한국말, 야, 처음 본다, GTA에서.
와, 개멋있다.
와, 핵멋있다, 진짜.
오.
가자, 가자, 가자.
번쩍번쩍하니.
파도 없어졌다.
어, 그렇지. 야, 이제 좀 잔잔해졌구만.
오, 제트기, 제트기.
우와!
와!
우와, 야, 핵멋있어!
와!
와, 우와!
이게 그런 거잖아. 세종대왕호 이런 거잖아.
와, 개멋있어!
개멋있다.
야, 어벤져스에서 항공모함 날아다니지 않냐?
아, 그니까요.
날아다녀. 아니, 여긴 것 같은데?
이번 건 스케일이 좀 크다.
와, 개잘 만들었다.
여기 안에.
저기다, 저기다.
자, 갑니다.
갑니다.
형님, 문으로 아니면 계단으로?
우리? 우리 문으로 간다.
아!
왜 빠지는 거야?
아, 계단을 이용하라네.
그래요. 계단 이용해야 돼요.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야, 모두 장착해. 총 장착해. 신중하게 간다. 야, 여기서 진짜 어렵다, 여기. 잘해야 돼. 와, 전투기 막 있네. 와.
와, 이거 타고 가면 안 돼, 그냥?
야, 엄폐!
와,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야, 엄폐하면서, 엄폐!
은빼, 엄빼, 은빼, 엄빼. 기본이야, 기본. 싸움의 기본.
어.
경보 올렸지 말입니다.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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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조심해, 진짜. 야, 자기 피 보면서 해. 얘네들은 그 방탄복이 없어서 그래서, 어어.
오.
얘 헤드 노려야 될 것 같아, 헤드.
야, 먹어, 먹어. 잠깐만. 먹어야겠어. 됐어.
뭐를? 스낵을?
가자. 출발해!
출발!
스낵 좀 사올 뻔했네.
전진해!
나 스나 있어, 스나.
앞에!
어?
오, 앞에.
오른쪽!
아,
담담아!
죽었어.
조심해야 된다니까, 여기!
죽으면 안 돼. 목숨 하나하나가 아까워.
아, 예.
피가 아까워, 지금.
아, 이거 헤드 맞고 한 방에 갔어, 헤드 맞고.
야, 엄폐는 무조건이야, 엄폐는.
맞아요. 은빼, 엄빼, 은빼, 엄빼.
어문패.
클리어! 전진!
나이스!
고고고.
자.
뭐. 어디로 가야 돼?
어, 야, 어디서 누가 쏘는데?
사코가 여긴 것 같은데?
야, 2층!
나 여기 health pack, 여기 헬스.
야, 야, 기다려, 기다려! 피 채우고 가, 피 채우고!
여기 health pack 있어, health pack.
패스백? 어디?
어, 뭐야.
아니야, 내가 먹어버렸다.
야, 가자!
내가, 가시죠.
이 계단인가봐.
이 계단?
오요요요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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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이거 진짜, 진짜, 진짜 그거네, 특수부대.
야, 조심해.
어딨어?
계단 넘어왔어. 야, 위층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야, 여기 아닌가 봐, 여기 아닌가 봐.
여기도 계단 있어요, 계단.
여기 아닌가 보다.
가자, 가자.
한 분 어디 가셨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가요!
어? 야, 여기 아닌가? 야, 저기 뭐.
아, 우리가 잘못 왔네.
히드라가 훔치래.
히드라가 어딨는데?
야, 형, 이거 레이더 보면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일어나, 일어나!
아, 여기 있네. 야, 여기 있네. 2층으로 가. 여기네, 여기.
언제까지 엄살 부릴 거야, 일어나.
야, 이거 못 올라가냐?
안 되죠. 일로와, 일로와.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야, 저쪽으로, 저쪽으로.
아, 정말.
먼저 가서 죽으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아니야.
어디, 어디?
여기, 오른쪽.
형님, 근데 히드라가 뭡니까?
전투기.
아, 전투기야?
히드라 침 뱉는 거.
올라가자.
스타크래프트 나오는 그거.
75원, 25원.
바로 알았지, 바로 알았지. 야,
형님, 제가 비행기에 제가 하겠습니다.
야, 야, 앞에 있어. 야, 갑판으로 나와, 갑판으로. 갑판으로, 야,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싸워.
뭐, 만원, 뭐야, 이거 만원, 개만원, 뭐야.
야, 뒤로 와, 뒤로 와.
셔츠입은 타슐님 스티커 2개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어휴, 어휴.
어휴.
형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죽지 마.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우리 진짜 피 없어. 쌀 좀 먹자.
이거 전진 이상무.
오케이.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오케이. 전면부 클리어.
좋았어!
정말, 죽었지.
다 잡았다! 야, 나 잡아! 히드라.
에벼, 에벼, 에벼.
아, 야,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일로 와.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히드라가
저기네, 저기네.
요거다, 요거, 요거, 요거.
저기네.
뭐야, 저거? 아, 셔츠 입은 타슐님.
어디 쏜다, 어디 쏜다, 어디 쏜다.
아.
앞에 많아, 앞에 많아!
많아, 많아. 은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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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폐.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더러운 녀석들.
나 피 없다, 나 피 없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개 같은 거.
야, 죽지 마, 죽지 마.
개 같은 거.
가자.
야, 앞에 또 있을 것 같은데, 형님.
어디지?
그니까, 엄폐하면서 가.
앞 또 있다, 앞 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새끼가, 이씨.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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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좋아.
어!
앞에 또 있다, 앞에 또 있다.
어디?
상자 위에, 상자 위에, 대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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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갈.
잡았어, 잡았어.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내가 살게. 야, 니 잘할 수 있어?
아, 절 믿어요, 절 믿어. 날 믿어. 형, 날 믿어?
아이, 새끼, 이거. 그래, 너 이거 타고 가고.
형님, 약간, 좀 그런데.
야, 우리가 목표 지점까지 호위하라는데 이거 뭐 어떻게 호위하라는 거야?
호위하라는데, 이거 우리가? 뭐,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우리?
야, 우리 전투기 타야 되나 보다. 야, 우리 전투기, 우리 따로 전투기.
아, 뭐야, 뭐야, 가야 돼.
아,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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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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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야, 공중대전 하나 보다, 공중대전.
형님, 저 여기 옆에 있는 거 탈게요, 형님.
아무거나 타! 탈 수 있는 거 다 타!
간다.
열려라, 1000개.
좋아, 다 처리하겠어. 아, 나 패드 아니면 잘 못하는데? 이거?
형님 믿습니다.
야, 담담아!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저 전투기 처음 먹으랍니다, 형님.
담담아, 잠수함이 아니에요, 그게. <laughs> 이 새끼야.
<laughs> 형님, 저 어떡합니까, 형님?
야, 키 바꾸는 거 뭐야? 아니, 그거야.
형님 호버리. 아! 나 맞았어, 나 맞았어. 개 같은 거.
아, 형, 이거 어떻게 나는 거예요, 형, 이거?
야, 키 바꾸는 거 뭐냐고! 5번, 5번, 5번. 야, 이 새끼야!
아!
아니, 날 지켜줬어.
아니, 이 자식아!
아니, 아무도 나 안 지켜줘. 날 지켜줘야지.
아, 답답한 것도 하여튼,
아니, 날 지켜줘야지.
아이, 전투기 뭔 맘을 안 가르쳐줬잖아.
아, 파괴됐다. 야, 내가 그거 히드라 조종할게.
형이 해, 형이. 나 옆에서 엄호해줄게, 내가.
니들이 엄호하고, 히드라 조종해. 내가 패드 하나 꺼내야겠다. 이번 거는 여러분 패드 하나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조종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탕형, 이거 키보드로 어떻게 조종하는 겁니까?
8456으로 조정하면 돼.
아, 8456, 아.
넘버 패드잖아, 넘버 패드.
아, 왠지 W 누르니까 안 올라오더라.
키패드. 됐어, 야. 그래서, 야, 먼저 가면 안 되는 거야.
히드라가 먼저 가면 안 되네.
같이 가야 돼, 같이. 야, 일단 처리하자, 빨리.
아, 일단 찍고.
야, 히드라, 야, 안 죽여도 되는 건가?
다 죽은 것 같은데? 다 죽은 것 같은데, 아까 먹었는데.
야, 전투기 아무거나 타, 그냥. 타고.
아, 안 죽여도 되나 보다. 가자, 가자.
히드라 일단 타요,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타고.
아니, 히드라 타기 전에 그냥 전투기 아무거나 타가지고 다 우리 격추시켜줘.
그래 돼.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
목표 지점까지 존나 째면 된다고? 알았어.
올라갈게요.
나 히드라 조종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스페이스바 이거 총이구나. 히드라 얼른, 얼른 뛰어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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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히드라를 우리가 호위해줘야 돼. 그러니까 전투기부터 다 부셔줘야 돼.
자, 간다.
예. 저를 믿으시죠?
자, 난 존나 짤 테니까. 알아서 해. 죽으면 안 된다. 자, 나 간다. 너네가 잘하면 돼, 너네가.
미사일 잡았다. 미사일 잡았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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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 목표 지점으로만 가면 돼. 근데 목표 지점 어디냐? 전투기를 그냥 파괴하는 게 목표네.
이제 전투기를 다 부셔야 돼.
아, 그렇구나.
형님도 우리랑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형님 죽으면 안 돼요.
저는 일단 전투기 뭔 아픈지 알아야 되겠어.
그렇지.
예.
다 죽여버려!
야, 내 눈앞에는 적이 안 보여.
형님 이거 미사일 무제한이에요?
무잔이지. 나 한 대 맞은 것 같아. 조심해, 조심해. 야, 세 대 남았어, 세 대 남았어.
3대 남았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잡아!
형님, 그쪽으로 당한다, 그쪽으로 당한다.
아, 잠깐만. 아니, 진짜, 나 이거 이 소리 듣기 싫다. 자, 잠깐만 소리 듣기가 싫다.
야, 한 대 남았어, 한 대 남았어.
안 돼! 빼, 빼, 째, 째, 째.
아니, 적기 한 대 남았다고.
아, 저기 한 대 남았다고. 아, 놀래라.
발사! 잡았어! 가자!
어디로 가?
야, 야, 붙어, 붙어, 붙어. 야, 카메라 붙겨! 붙어, 붙어, 붙어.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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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야, 나야, 이 새끼야.
아니, 히드라가 내구력이 그렇게 좋은데 왜 나는 세 대 맞고 뻗었지?
야후! 얘들아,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왜 그런, 형님 어딨어요?
나 여기 옆에 있잖아.
어, 여기 있어. 아,
아!
아, 뭐하세요, 저 새끼는!
아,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마. 더 이상 움직이지 마.
멋있게 딱, 지금 다 됐는데.
그래, 다 된 건데, 이거. 다 된 밤에 재뿌리지 마. 안 돼.
가고 있어.
아, 형님, 밤이라서 전봇대가 안 보일 수 있네.
아, 저번에 보일 만큼 내려가면 어떡하니?
아, 이거 나 내려왔는지 안 보여. 나 이게 처음 보러 봐.
아, 핵멋있다, 핵멋있다.
핵멋있다, 핵멋있다.
아, 바로 쭉 간다, 나는. 이거지, 이거지.
아, 나 목숨 하나 없었으면 진짜 다 된 밤에 전투기 부릴 뻔했네.
야, 이거, 야, 이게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 또 뭐 나올 텐데.
그러니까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
뭐 분명히 나올 거거든.
나올 거거든.
아닌가? 야, 뭐 하나 맞았어. 야, 뭐야, 나.
뭔데, 뭔데?
야, 뒤에, 내 뒤에! 나한테, 씨.
아, 뭐가 붙었는데?
새끼가, 씨. 아, 나한테 쐈어, 나한테.
누가 총 쐈어, 누가 총 쐈어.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 건가? 아, 내가 쏜 거야? 내가 쏜 거 내가 맞은 거야?
형님, 낙하산 없, 낙하산, 낙하산.
<laughs> 아, 그래? 아, 그래?
아, 형님, 창피합니다, 진짜, 형님.
<laughs> 아, 그래?
아,
아, 몰랐어.
같이 게임 못하겠네요.
아, 몰랐어, 몰랐어.
아,
아, 내가 쏜 거 내가 맞았어, <laughs> 샹.
다 왔네.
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사서, 사서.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렇지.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비둘기. 완료했다. 저 새끼 왔네.
하필 비둘기. <laughs>
People, go to work.
왔네, 왔네, 왔네.
왔어, 왔어, 왔어.
EMP comes out of the jet, goes back into the 4x4.
아, 뒤졌겠네.
We use the jet to
이야.
아, 좋구요.
make some money, stabilize an oil state, and we prep the insurgent to go
아,
역시 형님이 히드라 잡으니까 바로 되네, 그냥 바로.
back to Merryweather Fleet. Now, you moving on to phase 2.
그래, 어? 내가 잡았어야 했어. 저기 EMP지?
And that means taking the insurgent, once it's filled with EMP, and getting it into Humane Labs so we can turn the light.
EMP가 장착된 인서전트를 몰고 가서, 아, 거기다 넣어둔다. 우리가 이제 저거 몰고서 저거 운반해야 되나봐.
Hey, careful with that thing!
저 아까 5번으로.
It also means getting a Valkyrie attack chopper from, I teach him who to listen to, Merryweather Security
발키리 공격 헬리콥터도 한 대 필요한데. 그 다음에 발키리 훔치나 보다.
아,
Once we're done with that, we'll go back to your place, get started on that thing I know nothing about,
발키리는 또 뭔데요?
큰 비행기 아니에요?
sales rendezvous.
전투용 헬기 있어.
You're bored at the apartment. Go!
발키리 그거잖아. 그 공중 splash damage 있는 거.
그 개 좋은 헬기 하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좋아. 역시나 나는 플래티넘. <laughs> 어?
야, 난 나 이번에 탈출했다, 브론즈.
야, 진짜 너네들은 진짜, 어?
아, 이번에 한번 죽어가지고 브론즈네.
아싸, 레벨업? 공격형 헬기 하나 있어. 아, 데스노트 류크님 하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데스노트 류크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제 곧 피날레지? 이거 한 다음에.
이거 다음에.
피날레. 야, 얼마나 애질까, 이거. 역시 끝난다는 담배지. 아, 랭킹 상승 깡패. 아, 좋아요. 깡패.
깡패.
아, 좋습니다. 이동수단.
아, 안 돼, 안 돼.
아, 이 새끼들!
플래티넘은 한 대 맞아요.
야, 시봉아, 너는 가만히 있어.
셔츠 입은 타슐님 감사합니다.
어?
시봉이 형 여기 타세요, 형님.
야, 시봉, 야, 이 시봉 얼굴 한번 보자. 야, 진짜 새 시봉하고 똑같이 생겼다, 이 새끼, 진짜. 어? 야, 우리 집에 가야 되냐?
예, 형 집에 가야지.
아, 그래?
아, 진짜.
아니야, 그냥 왔네. 바로 가자.
안종인이?
바로바로?
간다.
보고!
시봉이요. 아, 학교판 GTA는 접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하기 싫어가지고. 아, 고코리티 누나님 5개 감사합니다. 아, 고코님.
아, 고코리가.
자, 난 실망이야, 진짜, 고코님, 진짜.
아, 왜?
어디 내 방송 먼저 안 하고 어떻게, 어?
내가 먼저 켰으니까 그렇지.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정말.
아이, 뭘.
어?
아이, 뭘.
가자.
오셔서 재미없어 나가셨어요.
<laughs> 내 방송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그냥 정으로 보는 거야, 정으로.
그래요.
<laughs> 어.
의리로 보는 거지, 의리.
빨리 들어와, 이 새끼들아, 이씨.
다 그렇지? 다 그렇지, 뭐.
응.
열혈 다셨어.
내 방송 열 언제 다 하실 거예요, 코코님?
형님은 컷이 높잖아요. 저는 컷이 2개 컷인데.
아, 저도 한 3개만 쓰면 컷이에요. 빨리 빨리 들어와.
그죠? 그죠?
담담아.
팬클럽 컷이죠, 팬클럽 컷.
들어왔습니다.
응, 들어와. 안 들어왔어, 너.
응.
아, 자, 행동 느리네. 군대 어떻게 가려고.
아, 담담아.
아, 사탕 형님도 안 갔다 오신 걸로
닥쳐. <laughs> 한 말도 하지 마. 조용히 해.
아, 이제 가셔야 되겠네.
응.
21살이면.
아, 맞다. 고콜님은 치킨 사줬지? 어.
그래요. 아, 형님, 고콜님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다.
어?
아, 국물님께서 영상 100개를! 아하!
형님, 이번에 연미복 스타일입니까?
이번 컨셉은,
아, 국물님.
아, 감사합니다. 100개.
국물님 계속 징징댄다고 사탕 물려 좀 버릇 나빠져.
야, 그 뭐야, 그 영화.
뭐? 킹스맨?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 킹스맨 컨셉 간다.
킹스맨이요? 아니, 근데 킹스맨인데, 이거, 가면이 조금,
아, 가면은 써야 돼. 가면, 우리의 이거, 방독면. 방독면으로서.
가면,
좀 페이데이 느낌 나게.
킹스맨인데?
어. 페이데이 느낌 나게 써.
형님, 저는 머리가 이상해서 그런지 어떻게 봐도 그지 같은데요?
담담아.
예?
<laughs> 아, 위에 수세미 좀 떼세요, 이 새끼야, 이씨.
아,
아, 수세미 아니에요.
담담이 그냥 마른,
아, 씨, 수세미 저거, 이씨.
아, 정말 너무하시네.
저 새끼 그냥 마른 쌤이야.
아, 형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Manners make man.
에이,
이야. 아, 뭐야, 저 매실김치 닮은 거.
얼마나.
오졌다.
잘하자, 이번 판도.
아유, 나 자, 아유, 내가.
님이 운전, 님이 운전해, 님이 운전해, 님이
아, 빨리 타.
가시죠.
운전해, 님이.
다 가자.
가시죠.
아, 공무원님 5개 감사합니다. 야, 왜 찍어? 아우, 여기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아, 형, 렉 좀 걸려. 이게 미션 시작할 때만.
어?
아니, 요즘,
야, 옆에서 보니까 좀 놈놈놈의 이병헌 좀 닮았는데?
누가?
너.
내가?
어.
아, 이게 외모 클래스가 있다니까?
정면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형님 좀 띄워주면 안 된다니까, 형님.
<laughs> 아, 다도, 새끼. 어?
아, 진짜 그렇게 생겼어. 아,
다도, 이 새끼야.
눈 내렸어. 아.
아, 시봉이 역시 시봉이야. 시봉이는 시봉이야.
그래, 이병헌이 머리 기름 이렇다니까. 야, 이병헌도 끝이 있어. 한계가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 형님.
아, 1인칭 운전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아, 형님 스페셜 안 보여줘도 되니까 그냥 가요, 좀 안전하게.
알아서 가자.
여기서 찐 걸 보여줄라 그래.
살아있다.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또 대박 느낌 나는데 또?
이게?
이번 습격 또 대박 미션 나겠어? 대박 느낌?
이병헌과 함께하는 GTA5
여러분들 요새 여러분들 저 하루 조회수가 여러분들 43,000입니다.
이야.
예, 하루 조회수가.
이야.
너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장난 아니에요, 요새.
형님 왜 뒤에 계십니까?
어? 가고 있어, 지금.
아, 그래요?
아, 저 운전 좀. <laughs>
아, 왜 또?
아까는 운전 실력 좋다고.
야! 어? 아이고.